안녕하세요, 카라스노 채널입니다. 원피스 1056화 스포글이 뜨고 많은 분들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원피스를 보다 보면 대체 누가 악당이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역발상, 역질문 저런 친구를 뽑아야 돼.
역발상 역질문, 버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내던졌습니다. 누가 악당이지? 해적에게 뒷돈을 받는 해군, 자신의 명령을 어긴다면 부하라도 도끼질을 하는 해군, 그냥 병신 해군. 1056화의 내용을 일부 발췌하자면 버기는 버기즈 딜리버리를 이용해 번 돈, 역으로 해군에게 현상금을 거는 진짜 사황적인 창의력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사실이 밝혀지고 타시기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이스트 블루의 전세진 구하러 다닌다는 소문이 밝혀지면서 진정한 서민을 위한 사황 버기. 해당 스포가 올라온 뒤 한때 이슈였던 파출소 터는 잼민이 경찰 선생님들을 잡아가면 현상금 주는 줄 알고 착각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현실에서는 범죄고 답도 없는 짓거리니까 절대 따라하지 맙시다.
足らん。ほら、白ひげだ。